채널을 닫기?
아니, 채널을 닫았어요?
아니, 닫기 해야지. 그래, 이제 됐어.
됐어요?
예, 이제 됐어. 이제 마음대로 해요.
아, 그럼 인사하겠습니다. 아니, 여기 셋이 다 나와요?
다 나와요.
아, 네. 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오늘은 요즘 구글에서 팍팍 밀어주고 있다는 새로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것을 주제로 할까 고민하다가 요즘 아파트 층간소음 문제 아주 심각한데요. 그것 때문에 걱정들 많으시죠? 그래서 그 중에서 전문가분을 두 분을 모셨습니다. 먼저 전문가분 두 분 모셨는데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할게요. 대표님부터.
안녕하세요. 매트 제조하는 성은 아름이 정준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회장님.
네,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대한층간소음관리사협회 이사장 강윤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가 지금 층간소음 발생의 원인은 아주 다양한데요. 일반적으로 몇 가지 이렇게 조건을 그 환경 층간소음 발생을 미치는 영향을 주는 것들을 몇 가지를 꼽아보자면, 첫 번째는 바닥재 및 천장재라 그래요. 그래서 바닥재나 천장재의 그 진동이나 마찰음이 소음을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재료 선택이나 시공 방법이 아주 중요한데요. 그래서 어떤 방법과 어떤 재료를 선택했느냐에 따라서 소음 정도가 조금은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가구나 가전제품 사용으로 인한 또 소음으로 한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주거 공간에서 가구나 가전제품을 사용할 때 발생하는 이 소리도 층간소음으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바닥에 떨어지는 물체의 충격음은 상당한 소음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발걸음 소음인데요. 주거 공간에서 발생하는 발걸음 소음은 층간소음의 주요 원인 중에 하나로 바닥재의 종류나 바닥 구조, 단열재 등에 따라서 발생하는 소음의 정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는요, 수도 및 배관 시설인데요. 수도 및 배관 시설의 노킹이나 그 물 흐름에 따른 그 소음도 층간소음으로 작용할 수 있는데요. 이는 시설 설계나 공사 과정에서 적절한 방음 대책을 취함으로써 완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수도 및 그 배관 시설의 소음은 최소화하기 위해서 애초부터 설계 단계부터 적절한 방음 대책을 강구해야 하는데, 예를 들어서 배관 고정 부분에 진동 완화 장치를 설치하거나 그 배관의 부분적인 격음 처리를 하면은 소음을 아주 완화할 수 있다고 하네요. 우리 건축 구조 자체가 소음을 완화하기 위한 설계 요소를 포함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적절한 단열재나 방음재 등을 사용해서 층간소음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우리 지금 현재 그 아파트가 주택 건설 기준을 강화해서 소음을 완화할 수 있는 것을 지금 강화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미 살고 있는 기존의 아파트들은 그것이 기준이 강화되기 이전에 우리가 이미 입주되어 있기 때문에 층간소음으로 인해서 아주 그냥 분쟁이 종종 발생하고 그 다음에 아주 위험한 사건 사고까지 그래서 뉴스에 종종 등장하는데요. 그래서 해결 방법은 많겠지만 그 중에 최소 비용으로 그 분쟁들을 최소화하면서 층간소음도 완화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층간소음 방지 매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층간소음 방지 매트들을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그 층간소음 방지 매트, 일단은 효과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소음이 방지가 될까요? 대표님 직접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방지는 98% 됩니다.
98% 자신있게.
네네.
네. 구매자들이 원하는 거는, 소비자들이 원하는 거는 정말로 충격 소음 방지 매트가 효과가 있는지. 그런데 지금 우리 대표님께서 98%가 된다고 아주 장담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 구매자들은 그 층간소음 방지 매트의 그 소음 차단 효과를 중요하게 여긴다고 했는데요. 제품의 소음 차단 성능과 관련된 정보를 제공하면 우리 지금 구매자들이 실제로 소음 문제를 해소하고자 하는 그런 문제들을 좀 많이 답변을 얻으셨을 것 같은데, 이 충격 소음 방지 매트의 내구성과 품질에 대해서 또 궁금해할 거거든요. 그 제품에 대한 그 소재와 제조 공정에 대한 정보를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매트 안에 있는 것은 우리가 공기층 에어캡 형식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내구성도 뭐 10년 이상 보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커버는 타 회사들은 유해 물질을 한 6대, 뭐 잘해야 8대 했지만 저희는 10대 그 수성 원단으로 만들었습니다. 그거는 유일하게 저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13년 동안은 지금 해왔는데 운동도 좋고요. 줄넘기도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심하게 말하면 뭐 마늘 빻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층간소음에는 적극 추천할 수 있고요. 자신 있게 권합니다. 이건.
네. 가격과 또 성능을 사람들이 또 구매자들은 궁금할 텐데요. 가격, 타사 제품들하고 비교했을 때 가격의 지금 어느 정도 가격은 똑같나요? 타사 제품들하고 가격은 비슷한가요?
저희가 조금 저렴합니다. 저렴하고 저희는 이제 간편하고 접었다 폈다 간편하고 아파트에서 복도 같은 데 아이들이 많이 뛰는데 거기를 중점적으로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뭐 가격은 뭐 그냥 충분하게 뭐 자신 있게 권할 수 있습니다.
네. 그거 말씀드려도 되죠? 회장님, 오늘 이 실방을 통해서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우리 옆에 계신 대한층간소음관리사협회하고 우리 성은 아름이 대표님께서 서로 MOU를 체결하셔서 오늘 실방을 통해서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께는 대폭 할인 가능한 거죠.
네.
우리 오늘 그거, 예, 제품 구매하실 분들은 여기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네, 지금 현재 성은 아름이에서 제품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이트를 통해서 판매하고 있는 그 가격보다 아주 저렴하게. 왜? 오늘 대한층간소음관리사협회와 함께 MOU 한 체결을 한 그 기념해서 오늘 실방도 하는 거고, 또 그걸로 인해서 이렇게 혜택을 드리고자 그냥 똑같은 가격에 팔면 이 실방을 보고 구매하시는 분들의 아무런 그 효과 뭐 무슨 그게 없다 그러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 가격은 네, 여기다 드리면 타사 제품하고 비교했을 때 그 타사에서 또 뭐라고 이의 제기할 수 있기 때문에 제품은 저희가 정확하게 공지해 드릴 수 없지만 성은 아름이 그 사이트를 통해서 보시면 판매 가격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오늘 이 실방을 통해서 댓글로 남겨주신 구매자분들에게는 네, 아주 그쵸? 낮은 가격으로 판매를 한다는 점, 네, 요거 강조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외 또 소비자분들이 궁금해하는 건요.
구매자들이 그 실제 써봤을 때 소음 차단 효과에 대한 그 효과가 정말 있는지 궁금해 하거든요. 제품의 테스트 결과를 알려주시고, 여기는 직접 써보셨죠? 그 써본 그 사용자로서 구매자도 되고 소비자도 되고 해본 경험을 좀 이따가 먼저 테스트 결과 알려주시면 그 다음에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 성능에 대해서 그거 제품 테스트한 결과가 있는 거죠. 공신력 있는 데서. 네, 그거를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테스트는 저희가 이게 데시벨을 말하면 저희가 21데시벨입니다. 그 정도면 낙엽 떨어지는 소리라고 좀 저기 전문가에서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도는 충분하게 21데시벨이면 우리나라에서는 최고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제품들 중에서는 네, 소음 기준에 적합한 기준보다도 더 팍 이렇게 나려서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저희는 타사들은 보통 최하가 40mm인데 저희는 한 30mm, 32mm 정도 됩니다. 예, 그래서 얇고 접어지고 편리하고, 예, 그래서 적극 추천할 수도 있습니다.
네, 써본 소비자로서의 그 경험담을 말씀해 주신다면?
실제 우리가 협회하고 MOU 하면서 미리 갖다 써봤는데요. 타사 제품들을 뭐 많이 경험해 본 건 아니지만 현재 그 성운 아르미 제품은 우리 대표님이 말씀했듯이 우리가 실제 사용했을 때 밑에 층에서의 소음도 그런 민원 이런 거는 저희가 줄넘기도 해봤고 여러 가지 뭐 마늘도 쪄봤고 했을 때 소음이 옆으로 진동이 파장이 흘러가지 않는 것을 직접 경험할 수 있어서 적극 우리가 그 층간소음 문제, 우리 아파트의 가장 큰 문제인 층간소음 문제 해결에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기축 아파트에서는. 신축은 아까 우리 말씀했듯이 새로운 건축 그러한 규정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뭐 앞으로 좀 나아지겠지만 기축 아파트들은 방법이 우리가 이 층간소음 매트를 까는데 대부분의 매트들은 뭐 기존보다 한 50% 정도도 감소를 못 시킨다는데 아까 우리 대표님 말씀했듯이 성은 아르미 매트는 한 90% 이상은 확실하게 절감시켜주는 효과하고 또 노인분들한테도 권해드릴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게 제가 써보니까 부드러움이라든가 그 쿠션감이 노인분들 낙상 방지를 할 수 있는 효과도 있는 것 같은 그런 제품이라 저희가 우리 협회하고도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그런 MOU를 맺게 됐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또 구매자 입장에서 이 제품을 구매했을 때 설치 방법하고 유지 보수에 관한 부분도 굉장히 이제 궁금해 하실 거거든요. 이 제품을 구매했을 때 그 설치 방법하고 그다음에 주의사항, 사용하면서 주의사항, 그다음에 유지 보수할 때 혹시 필요한 점검 사항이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그냥 박스 뜯어서 그냥 바닥에 그냥 펼치면 되고요. 저희 거는 또 바닥에 미끄럼 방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트가 미끄러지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청소할 때는 매트를 반 접었다 폈다 할 수가 있으니 뭐 따로 그렇게 뭐 유지 관리 이런 거는 뭐 너무 염려 안 해도 될 겁니다. 예, 타사 비교해서는 저희가 많은 일을 겪었어요. 그래서 많이 버리기도 하고 어떤 게 좋은지도 많이 해봤고, 그래서 지금이 가장 좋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는 강아지들, 집에 강아지들 많이 있고 고양이들 많이 있어서 개들이 뛰어도 상관이 없고 개들이 발바닥 긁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까지 하기까지 많은 시행착오를 많이 겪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믿고 쓰셔도 될 겁니다.
네. 집에 이제 애완견이라든가 애묘인들, 그다음에 이거 가지고 깔아도 정말 괜찮다는 그런 실험 결과도 직접 또 실험을 해보셨다고 하니까요. 예, 그 결과를 말씀해 주셨고요. 혹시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특별히 유지 보수라든가 필요 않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용하다 보면 실밥이 터질 수도 있고 뭔가가 이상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 서비스 내용, 그러니까 보증 기간이라든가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 그 범위가 있다면 어디까지, 언제까지 가능한가요?
제품에 문제가 있으면 교환하는 게 맞죠. 예, 교환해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 구매자 입장에서는 다양한 디자인하고 크기에 대한 정보도 궁금해 하거든요. 그래서 제품의 그 다양한 디자인과 크기, 그 다음에 인테리어 공간 그 스타일하고 공간에 맞게끔 맞춤 선택은 가능한지 그런 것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맞춤 선택은 뭐 필요하시다면 저희가 가서 따로 뭐 이렇게 재가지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은 저희가 폭이 1m고 펼침이 2m입니다. 예, 그래서 아이들 뛰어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충분히 아마 거기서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요. 뭐 맞춤 같은 거는 좀 나중에 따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주력으로 지금 나가고 있는 제품이 몇 가지, 우리 저희 큰 거하고 작은 거 두 가지 더 많이 있나요?
뭐 지금 같은 경우는 주방 저기 여성분들 저 싱크대 밑에 발판 매트도 지금 나가고 있고요.
네네. 네.
뭐 주로 뭐 이제 그런 겁니다. 이제 여성분들한테 쓰는 거.
주방, 예. 예.
예, 요가 매트도 있고, 필라댄스 할 때 떨어져도 상관없는 그런 다양한 제품들이 한 5가지 정도 있습니다.
주방에서 싱크대에서 사용하는 거. 아, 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혹시 이게 또 환경 친화적인 제품인가 이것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 층간 그 소음 방지 매트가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나 친환경 소재의 사용 여부에 대해서도 궁금해하기 때문에 요것에 대해서 혹시 설명을 해줄 수 있다면.
아, 친환경은 저희가 친환경이고요.
네.
그 유해물질 받는 검사 기관에서 저희는 제가 알기로는 10대를 통과한 건 저희밖에 없습니다. 10대. 예, 그거 10대가 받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이들도 있고 또 반려견도 있고 뭐 이런 유해물질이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퍼펙터라는 제품이라고 저희가 또 판명을 받았기 때문에 그 점은 뭐 걱정 안 해도 됩니다.
10대라는 게 정확하게 뭘까요?
유해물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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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해물질 10가지가 예, 정부에서 유해물질 나오면 안 된다고 하는 10가지에 다 이제 통과가 됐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게 이제 그렇죠.
검출이 안 됐다는 거죠.
10가지가 퍼펙트고 10가지 이상은 없고 대부분 다른 사람들은 뭐 포름알데히드나 여러 가지 유해물질이 있고 지난번에 우리가 가습기 같은 것도 문제가 있었지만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는 이게 수성 원단이라고 해가지고 예, 물로 색깔을 만든 겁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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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그래서 이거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저희밖에 없습니다.
아, 네네.
예, 예, 다른 것들은 이제 보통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각자 회사 장점들이 있겠지만 뭐 이렇게 저희는 저희 수성 원단은 저희밖에 없습니다. 가격도 좀 비싸고.
네네. 그러니까 우리 사단법인 대한층간소음관리사협회 우리 강윤석 회장님께서 제품 얼마나 많은 제품들이 좀 이렇게 좀 연결 좀 해달라고 들어왔겠습니까? 그런데 그 중에서도 고르고 골라서 우리 성훈 아림이 대표님과 MOU를 맺은 거는 제품에 대한 확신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혹시 이제 구매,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제품도 친환경적이고 그러면 이 제품이 혹시 인증받은 거는 있나요? 인증, 그 제품에 대한 인증, 품질 관리 인증받은 거, 그 구매자들이 그 제품에 대한 인증과 정부에서 보증해주는 품질 보증 뭐 제도 뭐 관리 이런 것들이 혹시 있다 그러면 더 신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인증은 최고 중요한 것은 유해물질입니다.
네네.
예, 유해물질이 10대 받은 걸로 그냥 저기 그걸로 다 뭐 된다 그래서 그것만 받아놨습니다.
음.
예, 예.
아, 네네. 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거는 층간소음 방지 매트가 지금 우리 국내에 얼마나 많은 그 제품들이 지금 나와 있습니까? 그 많이 나와 있는데 대표님으로서 타사 제품하고 비교했을 때 우리 제품의 강점은 이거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제품은 강점은 일단 층간소음은 확실히 잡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여기 커버, 매트 커버가 수성 원단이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 타사 거하고 저희 거하고 두께가 좀 저희가 두껍습니다.
네. 네네.
예, 두껍기 때문에 뭐 이렇게 뭐 고양이들이나 이런 키우들이 막 긁어도 저희는 괜찮고, 다른 것들은 이제 발톱을 하면 막 이렇게 걸려가지고 긁히는데 저희는 그런 것도 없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최고 중요한 것은 층간소음이 완전히 잡힌다는 거, 그게 제일 장점이고요.
네네.
저희가 여지껏 해봤지만 많은 제품들을 만들어 놓고 다 버렸습니다.
네네.
예, 버린 것도 말도 못하게 버렸고요. 그래서 지금이 이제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예, 예.
제품 하나가 완성되기까지 네, 시행착오를 얼마나 많이 겪으셨겠어요?
네. 네.
개발해서 실험해 보니까 만족도가 떨어지면 다 폐기하고 또 다른 제품을 만들어서 또 실험해보고 또 만족도가 떨어지면 또 폐기하고 이런 과정들을 수십 번 거쳐서 오늘의 제품이 완성됐는데요.
네, 네. 네.
아주 회장님께서 자신 있게 이렇게 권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제품을 오늘 만들어낸 겁니다. 지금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층간소음을 98%까지 잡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고요. 옆에서 우리 회장님께서 직접 써보시니까 마늘을 쪄보기도 했고 주려기도 해봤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밑에 층간소음 발생하지 않았다. 이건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아까 잠깐 언급하셨는데요. 제품의 두께는 어떻게 되나요? 제품마다 뭐 약간 차이가 있는데 보통 보면 5mm에서 10mm까지 나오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저희 거는 이제 층층이 저기 네 겹으로 이제 겹쳤습니다.
네네. 네네.
네 겹 겹쳐가지고 소리를 차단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예, 제가 자세한 얘기는 말씀 못 드리고, 예, 이거는 이제 타 회사 이런 거는 저희 거하고는 전혀 다른 어떤 그 공법이기 때문에, 예, 예, 이건 소리를 이제 위에서 뛰어도 그 다음에 놓치면 그 다음 게 잡아주고 또 그 다음에 놓치면 그 다음 게 잡아주기 때문에, 예, 예, 그 소리 같은 건 완전히 뭐 매트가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네.
뭐 아이들한테 아이들 마음대로 뛰어놀 수 있게 그런, 네, 해야 되는데, 예, 그 점에서는 저희가 저희께만 아마 국내에서 최고라고 저는 자부하고 있으니까 뭐 믿고 쓰셔도 될 겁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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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혹시 제품 여기 뒤에 잠깐 갖고 왔잖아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우리 둘이 들어서. 주방용.
오셨나요?
주방용은 안 가지고.
주방용은 아직 안 갖고 오셨네요.
예, 예, 예.
네, 요거 이렇게 지금 이거 지금 예, 네. 이거는 쓸 때는 펼치고 이게 지금 1m에 가로 세로 1m, 2m죠?
네, 네. 예,
예,
네.
예, 네, 네, 네.
2m.
접으면 이렇게 하고 안 쓸 때는 예, 요거 지금 아까 말씀하신 미끄럼 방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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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끄럼 방지.
네, 그리고 안 쓰실 때는 이렇게 해서 구석에다 세워놓으면 되고,
예,
네, 네, 맞습니다.
그죠? 아이들 낮에 놀 때는 펼쳐서 네,
예, 뛸 때. 예,
네, 네.
하면 된다는 거예요. 주방용도 있는데 주방용 잠깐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예, 예.
네. 주방용 갖고 가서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저희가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주방용은 이제 주부들이 주방에서 싱크대 앞에 밑에서 많이 이제 일을 하실 때 싱크대 그 앞에다 설치해 놓으면 그 관절이 그렇게 좋다고 그러네요. 충격을 방지하지만 충격을 방지하기 때문에 그 체중에서 그 실리는 그 무릎 그 보호를 할 수 있어서 좋다 그랬는데 실질적으로 진짜 그런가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네, 이거를
네.
저기 이제 현재 있는 주방용 매트는 이게 스폰지식으로 이렇게 눌리면 나중에 발이 피곤합니다.
네네. 네네.
근데 저희 거는 약간 두껍기도 두껍지만 올라가면 굉장히 다 편하다고 뭐 한 사람도 나쁘다는 사람이 없었어요.
네네.
예, 그래서 제가 자부하고 뭐 추천을 해드리는 겁니다.
네.
네.
혹시 홈피나 그 성원아름이 홈피나 아니면 이런 쪽에 그 쇼핑몰에 제품 사용 후기가 올라온 것이 혹시 있나요?
네, 그전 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네네네네네
아, 요즘 이제 새로 이제 홈피 다시 만들어서 예, 우리 잠깐 얘기하는 나누는 동안에 예, 이거 주방용은 이거는 몇 센치인가요?
70, 아니고 70cm죠.
70cm고 이거 펼치면
예, 저기 1.8m.
아, 1.8m.
예, 예.
이렇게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미끄럼 방지 매트 있고요. 이렇게 싱크대 밑에 이렇게 깔아놓으면 네, 관절에도 좋고 네, 여우에서 마늘 찧어도 밑에 층이 안 들린답니다. 직접 한번 마늘 쪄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럼 구매하세요. 네. 오늘 이 실방을 통해서 구매하시면 네, 가격을 다운, 다운, 네, 이렇게 해서 네, 박리로 네, 오늘 판매를 네, 하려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제품 소개하시고 사용 후기 하시고 인사 이제 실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총정리해서 하시든지 뭐 해서 해주세요. 네.
저희 제품은 그 층간소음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하루 이틀을 이게 연구해서 만든 게 아니고,
네.
이제 타사 제품들은 이제 많이 이제 소리가 바로 내려가는 구조인데, 저희는 일단 위에서부터 다 잡아지는 구조예요.
네네.
그래서 뭐 일단 저기 누워 있어도 허리가 안 아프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또 소리 같은 거는 더더욱 저희가 소리를 중점으로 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일단 최고 좋은 것은 뭐 소리 잡는 게 최고 좋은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저희 제품은 뭐가 좋다 뭐가 좋다 다 자기 제품 좋다고 하지 뭐 나쁘다고 하겠습니까? 그러나 저희는 자신 있게 권할 수가 있으니 뭐 이렇게 한번 믿고 써보셔도 되고요.
네.
뭐 이렇게 일단 사시면 잘했다고 아마 하실 겁니다. 예, 예, 예.
네. 네. 우리 또.
근데 우리 뭐 공동주택 아파트 한 70% 국민이 사는 아파트의 가장 큰 문제가 층간소음 문제인데요.
네.
우리가 그래서 그런 층간소음 관리사 협회를 만들어서 조정위원 역할을 하자라는 취지였기 때문에 그 층간소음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현재 상태에서 뭐가 중요한가 해서 저희가 여러 매트를 확인한 결과 성은 아름이의 매트가 가장 확실하게 층간소음을 막아줄 수 있다라고 해서 저희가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두 분 말씀 잘 들으셨죠? 예. 성은 아름이 그 홈피나 아니면 쇼핑몰에 가시면 제품의 종류별 가격대가 다 나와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이 실방을 통해서 댓글로 구매 의사를 남겨주시거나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는 가격을 낮춰서 만족할 만한 가격으로 판매를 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실방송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한번 만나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3초 동안 이제 저희가 좀 있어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금방 안 끝나서 거기 좀 꺼주시면 되고요. 네, 네. 그거 X 누르는 건가? 잠깐만 제가 갈게요. <laughs> 잠깐만요.
지우면 큰일 나요.
네네네. 실시간 방송. 네. 네, 스님 준비하시면 돼요.